예. 아니 댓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좀 흐뭇했는데 아가야 행복해라.
어, 엄마네? 엄마가 왜 전화했지? 여보세요?
엄마 딸 뭐해? 야, 작년에는 그 오징어 많이 잡아서 보내주더니 작년에 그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지금은 오징어 안 잡혀?
어?
엄마 오징어 먹고 싶어.
알았어. 이거 이번에 그럼 나가서 한번 잡아볼게. 요즘 엄마한테 오징어를 좀 안 보내줬더니 엄마가 또 왜 이렇게 오징어를 안 보내주냐고. 좋아.
오늘은 갑오징어가 먹고 싶다는 엄마를 위해 고흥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낚시 가기 전에는 항상 설레임과 두근거림으로 시작합니다. 역시나 날씨도 화창하고 신발장만한 갑오징어를 몇 마리 잡아 올릴 것 같은 기분이에요. 고흥은 크게 거금도, 소록도, 나로도 세 가지 섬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갈 곳은 거금도와 소록도, 나로도의 중간의 길목에 있는 항구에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쩌낚시 유튜버 삼천포 김삿갓입니다. 오늘 미자님 갑오징어 손맛 보여주려고 이 봉갑이 때 우리 실패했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이 좀 시즌에는 이러긴 하지만 계란 사이즈밖에 안 돼요, 여러분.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애들이 땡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자님이 어어어 하면서 채면 잡힐 것 같아.
저 갑오징어 낚시 할 줄 모르는데 갑오징어 채비는 어떻게 되죠?
이거는 팔육이 엠엘대예요. 얘는 이천오백 번, 라인은 영 점 육 호. 일단 원줄에다가 도래를 먼저 묶어요. 바로 묶어도 되는데 도래를 다는 이유는 물살 때문에 뽕돌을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바꿔야 될 확률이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도래를 하나 달고 이 호.
요렇게 이 호입니다. 자, 에기를 달기 전에 이렇게 해서 한번 던지세요.
어, 네.
바닥이 걸리나 안 걸리나, 어 저기에 뭐가 미끌림이 있네, 이걸 먼저 판단하고 그 다음에 에기를 달아서 하면 에기를 덜 잊어버려.
응. 응. 응.
그래서 넣어서 이게 그냥 끼우면 끝.
에기가 새우죠. 새우 미끼죠. 가짜 새우 미끼.
아니, 새우하고는 좀 틀리지.
새우요.
물고기 형상이라고 보는 게 제일 낫죠.
아, 물고기라고 봐야 되나?
새우도 있죠.
음. 자, 여러분, 이거는 에기라고 하는 인조 미끼인데 이 인조 미끼를 가지고 갑오징어를 유인해서 이걸로 이제
갑오징어는 보통 떠서 입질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쭈꾸미와는 조금 다른 입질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쭈꾸미는 바닥에 딱 붙어서 에기를 덮치는 반면 갑오징어는 바닥에 살짝 떠서 들어오기 때문에 처음엔 툭 하고 입가 펀치를 날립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확 당기는 입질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어라? 바닥인가 싶은 애매한 감각만 남기기도 해요. 이 차이만 이해한다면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훨씬 정확하게 입질을 읽고 챔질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답니다.
이게 나중에 입질이 오면 뭔가가 느낌이 오면 애기들이 뽕돌에 탈 수도 있고 애기가 여기에 탈 수도 있고 여기에 탈 수도 있고.
응.
그러니까 챔질을 안 해주면 잡았다가 놓을 거예요.
응.
챔질을 팍 해주세요.
갑오징어 잡으러 까보시.
까보이시네.
갑오징어 낚시를 할 때는 이렇게 집어등이라는 거를 키는데, 이 집어등을 키는 이유는 뭔가요?
먹이 사슬이라 보면 돼요.
이 사슬.
이만한 애가 불빛 때문에 와요. 그럼 그걸 먹으러 이만한 애가 오고, 이걸 먹, 이걸 먹으려고 이만한 애가 오고, 이만한 애가 오고, 이만한 애가 오고, 먹이 사슬이라 보면 돼요.
그리고 갑오징어를 불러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집어등을 키면 자세히 보면은 앞에 물고기들이 요 안에 지금 이 불빛을 보고 여기에 엄청나게 모여 있습니다.
그렇죠.
보면은 작은 물고기들이 모여 있는데 지금 이 물고기들을 먹으려고 풀치도 왔고 갑오징어도 여기 땅 밑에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일단 갑시다.
넣자마자 입질 오대요.
오, 진짜?
다시 할 때 바로 잡았어.
대박. 가자마자 잡았대. 이동하자 여러분. 포인트 이동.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너무 <laughs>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진짜 근데 딱 계란만 하잖아. 지금 사이즈는 이래요.
원래 이래요?
어.
이거 방생해야 되지 않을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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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방생할.
근데 사이즈가 좀 한 마리밖에 안 돼. 어, 야, 아, 아씨, 아, 꼬였는데, 아, 이거, 아, 배 땡길까?
안 풀릴 것 같아.
배를, 배를 끌자. 땡기면 올 것 같은데? 으, 아, 아, 오, 아니 작가님, 으, 작가님 도와줘.
뭐, 뭐였지? 뭐였지? 뭐였지?
아, 애기 끊어야 돼 그러면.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아, 힘들어. 이거 아니 저기 한 바퀴 돌았어 애기가.
안 되면 터뜨려. 안 풀려, 안 풀려.
아 진짜. 헐.
미자님 왔어요. 왔어, 왔어.
어? 잡았어?
자, 왔어.
와, 잡았어.
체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사, 작가님 잡았어. 와, 역시 갑신.
자, 여러분. 위에는 계란보다 조금 더 크네요. 위에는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갑오징어 손맛 괜찮습니다. 쪽쪽합니다.
쪽쪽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문어 큰 거도 있어.
<gasps> 우와, 문어도 잡았어요?
문어 큰 거 한 마리 있어.
오늘 잡은 거예요?
아까 잡았지.
대박이다. 갑오징어 채비로?
어.
와, 미쳤구만.
여러분 사이즈 좋은 문어도 잡아놨습니다.
아니, 갑오징어가 좀 작아서 그래. 갑오징어.
근데 조금 잡은 거, 조금 전에 잡은 거는 커요.
문어는 괜찮아. 음. 아니, 저는 못 잡았고 옆에 작가님이 많이 잡았어요. 갑오징어 세 마리에 문어, 문어 한 마리. 응. 오, 히트!
어, 오케이. 미션 성공! 여러분 미션이 잡았습니다.
근데 사이즈 왜 이러니?
원래 그래. 아까 사이즈가 컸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평균 사이즈래. 근데 사이즈 왜 이러니? 이거 엄마, 엄마 보내면 엄마 하, 엄마가 욕할, 엄마가 욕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이거는? <laughs> 진짜 작다.
여러분 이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자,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죽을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니, 너무, 너무 빨라. 애들 먹물 쏘고 가는 거 봐.
아니야.
아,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이렇게 갑오징어 총 사수를 했지만 정말 저 사이즈는 보내주면 욕먹을 것 같은 사이즈라 다음날 고흥에서 저 혼자 다시 갑오징어 낚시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근데 갑오징어가 아침에도 나오나? 아침에 나오기는 나오겠죠? 아, 그래도 여름이 좋다. 아무리 더워도 바람 좀 부니까 좋다. 겨울은 낚시할 만한 계절이 아닌 것 같아요. 빰빠밤 빠라라. 아, 오늘 되게 여유로운데? 어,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헉, 아저씨 입수하려나 봐. 어, 어, 아저씨 입수하려나 봐. 아저씨 입수했어. 뭐 하시는 거야? 아니, 깜짝 놀랐어. 아, 이게 바닷가구나. 아, 역시, 역시 바닷가 사람들은 틀리구만.
아니, 안 끓으면 깨까는 여섯 마리. 여기는 안 물어라. 여기다
잡았는데요! 와, 잡았다! <laughs> 잡았어! 우와, 뭐야! 야, 하나, 둘. 일승! 갑오징어! <laughs> 나이스! 잡았잖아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아, 잠깐만. 휴지. 나 차.
그런데 그 지연이 이거 원래 원래 살려줘야지 이거. 가보니 새끼.
아, 다 묻었어. 어떡해.
하나 좀. 아니요. 아니요. 제철한테 다 걸려줘. 뭐 사람들인데 가르쳐 드릴.
갑오징어 살려야 돼. 와, 얘 잡힐 줄 몰랐는데 이게 잡히네? <laughs> 어, 나 근데 이거 손톱 어떡해. <laughs> 나 지금 이거 손톱 어떡해. 와, 이거 먹물을 생각보다 너무 많이 쏘는데? 아, 손톱 너무 지저분한데. 나 진짜 손톱 없는데? 갑오징어 잡기 생각보다 쉬운데? <laughs> 로드는 크라켄 S입니다. 엠엘대예요. 팔육이. 이게 아, 엔에스 로드일 거예요. 엔에스. 릴은 세피아 삼천 번. 아이씨, 또 입수하실라 그러네. <laughs> 아니, 하루에 입수를 몇 번 하는 거야? 아니, 하루에 입수를 몇 번 하시는 거야? 히트! 잡았어! 아, 나이스! 나 잘하는데? 자, 히트! 여러분, 잡았습니다. 씨알은 별로 안 크고 그냥 뭐 대신 마리수는 조금, 네, 신발장 나오는 시즌 있잖아. 그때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 나 신발짝 시즌에 여덟 시간 낚시해서 한 마리 잡았거든? 근데 내가 잘 못하니까 뭐 오십 분에 한 마리 잡는 거지. 진짜 잘하시는 분들 오면은 벌써 한 열 마리, 열댓 마리 잡고 집에 갔을 것 같아.
루어는 실력이잖아. 근데 그 한 마리 잡았을 때 눈물 나더라고요. <laughs> 신발장만한 거 올렸을 때 눈물 나더니 막 여덟 시간 동안 땡볕에서 개고생하고 한 마리 잡았는데 신발장이야. 눈물이 나지 않나? <laughs> 아, 진짜 눈물 나더라고. 저도 낮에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낮에 지금 잘 나오네요. 응? 봉돌이 위에 맞잖아. 봉돌이 아래야? 나 여태까지 봉돌 위에다가 달고 했는데? 아니야, 작가님은 봉돌, 아니야, 작가님은 봉돌이 위에 있었어. 아니, 진짜라니까? 나 지금 단차 채비 했는데? 아, 내 채비 잠깐 봐요. 야, 이렇게 개떡같이 해도 갑오징어가 나온다고? <laughs> 이렇게 개떡같이 해도. <laughs> 자, 봉돌 밑에 달았습니다. 자, 그럼 애기는 어떻게 달아요? 여기 뭐 도래가 없는데? 아, 중간에 도래를 하나 달아요? 중간에 묶어서? 아까 봉돌 단 것처럼 애기를 달아, 그러면? 봉돌 단 거 똑같이? 아, 바람! 자, 이제, 이제 갑오징어 다 죽었습니다. 어, 진작 겁나 많이 잡았을 텐데. 야, 내가 이 개떡 같은 채비로도 이게 잡았다 아닙니까? 예! <laughs> 아, 어쩐지 무게감이 잘 느껴지더라고. 저는 이렇게 제가 갑오징어 낚시를 못해요. 잘. 갑오징어를 못하는데 바닥, 바닥 찍는 낚시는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문어라든지 이런 거는, 그러니까 워킹은 잘 못하는데 선상에서는 그래도 평타는 무조건 제가 꽉 친 적이 없어요. 아, 근데 어쩐지 무게감이 잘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아유, 오늘 괜찮네 이러고 있었는데 바닥을 끌고 있었어. 응. 아니, 무게가 잘, 잘 느껴졌어. 다시 선글라스 좀 낄게요. 눈부셔요. 내 눈 시력보호. 오! 방금, 방금, 어, 여러분 방금 쭉쭉 당겼어. 뭐야, 뭐야. 방금 쭉쭉 당겼어. 갑오징어인가? 물고기인가? 방금 뭐가 이렇게 했어. 방금 쭉, 방금 뭐가 이게 이렇게 당겼어.
이때 뭔가 물고기가 쭉쭉 잡아당기는 그런 입질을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아, 이게 갑이 입질이야? 아, 이게 갑오징어 입가 펀치로구나. 갑오징어 입가 펀치 나 처음 느꼈어. 아, 이게 입가 펀치구나. 아, 이게 입가 펀치구나. 아, 나 입가 펀치 처음 느껴봤어. 입가 펀치! 입가 펀치!
<laughs> 이번에도 역시 엄마한테 보내주기는 너무 애매한 사이즈라 그냥 다 방생하고, 아, 엄마한테 어떻게 보내줘야 되나 아주 큰 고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하. 그래, 그런 방법이 있었지. 음. 오, 오에스 좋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너 아님? 야, 니
아, 엄마한테 오징어를 좀 포장해서 보내줄까? 아, 나 오에스 맛있는데 내가 또 하나 먹어봐야지. 음, 오에스 맛있겠다. 어, 이건 뭐지? 와! 요즘 오에스에선 이런 것도 나오네? 아! 뭐야 이거? 뭐야? 어? 아니 이게 뭐지? 뭐야, 오에스가 핸드폰에 붙잖아? 아니, 오에스가 충전이 돼! 케이블? 요즘 오에스는 참 핸드폰 충전도 되고 너무 좋은데? 아, 여기다가 딱 넣으면 완벽하게 들어가네. 아, 충전되는 오에스 너무 이쁘다. 여러분도 충전되는 오에스 하나 갖고 싶으시죠? 이 제품 제가 영상 아래에 쿠팡 링크 남겨드릴 테니 한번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려 팔천 암페어라서 핸드폰을 몇 번이고 충전해도 끄떡 없습니다. 아이, 그런데 이 오에스는 너무 아까워서 내가 가져야겠다. 엄마 죄송해요. 엄마 맛있게 먹어.
야, 오징어 땅콩 이거 뭐야?
<laughs> 엄마, 다음엔 문어도 보내줄게.